일어서, 일어서, 일어서. 다리만 벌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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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쓰지 말고. 민재, 어차피 니는 30개 던지고 던져야 어느 정도 잡혀. 지금 스타일 잡으면 출발.
허브.
아, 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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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크볼? 커브?
허브.
많이 잘했다, 그래도. 지금 내가 네 구질을 못 찾잖아. 왜 못 찾는 줄 알아? 그렇지. 똑같은 폼에서 직구 나오고 커브 나오고 포크볼 나오니까 내가 지금 헷갈리는 거야. 그게 타자는 얼마나 더 헷갈리겠니? 이해가 돼?
예.
어? 아, 뒤꿈치가 조금 더 썼으면 좋았을까. 아쉽다. 잡아내야 돼, 잡아내야 돼. 어? 예전 같아서 확 빠졌을 텐데 지금은 좀 덜 빠진 게 그래도 조금 어떻게든 이쪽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왼발 잡아야 돼. 왼발 잡아야 돼. 왼다리. 땡기지 말고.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. 더 가. 더 가. 많이 안 하고 형은 베스트로 던질 거야. 지금 떨어지지? 어? 그러니까 낮게 던지려고 하지 말라고. 캐치 얼굴에다 길게 던지라고.
예. 피칭 언제?
아니, 해. 충분히 하고, 하고 할 거야. 그래, 민재야.
넵.
왼손 조금만 더 신경 써. 좋아. 좋아.